안녕하세요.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운전, 걷기, 건강관리, 그리고 반려동물의 건강관리까지 하면서 쏠쏠하게 앱테크를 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앱, 바로 삼성화재 다이렉트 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앱의 매력적인 점은 삼성화재 보험가입 고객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용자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광고가 전혀 없어서 정말 쾌적하게 앱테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포인트가 현금과 1대1 비율로 전환된다는 점, 다른 앱테크에 비해 보상이 꽤 높은 편이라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운전할 때도 정말 편리한데요. 처음에 차량 블루투스와 한 번만 연결해두면 앱을 굳이 실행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정말 똑똑하죠? 사용 방법은 먼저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앱을 설치해주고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추천한 사람과 추천받은 사람 모두에게 1000포인트가 지급되니 잊지 말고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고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포인트를 적립하는 방법도 아주 다양한데요. 운전 중에 안전하게 운전을 하면 운행 거리와 운전 등급에 따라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안전운전도 하고 포인트도 받고 일석이조죠. 두 번째는 하루에 6,000보 이상을 걸으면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 월 10만 보를 달성하면 추가 포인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 달에 한 번 건강관리 버튼을 눌러 건강검진 기록을 조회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꾸준한 건강관리에 대한 보상이겠죠? 네 번째는 매일 출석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고 15,000보 이상 걸으면 추가 포인트까지 받을 수가 있으며 빙고 미션에서는 매달 빙고를 완성할 때마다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으니 꾸준히 참여해보세요. 이렇게 차곡차곡 모은 포인트는 삼성화재 애니포인트몰에서 현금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삼성답게 포인트몰에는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주로 모바일 쿠폰이나 이마트 상품권을 구매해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성화재 다이렉트 착은 다른 앱테크에 비해 적립도 잘 되고 사용하기도 쉬워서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앱테크 도우미 버블하늘이었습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